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늦잠 잤습니다. 피디님이 전화해서 깼고요. 바로 일단 왔거든요. 오늘도 좋아요 한번, 하이프 한번, 구독 한번 부탁드리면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를 또 해놨었거든요. 아, 이거 이제 만들 수 있구나. 오, 저번에 그 타코 이거 고장나서 못 만들었잖아요. 이거 칠린 칠리 다시 만들 수 있게 해주네요. 어? 로스토틀? 잠깐만, 이거 뭐야? 잠깐만, 피디님 기지에서 거북이 하나 빼가자. 아, 어, 피디님 다 얻고 있었구나. 오, 레전드. 어, 저 뭐야? 의자가 저기 뭔데? 여러분, 여기 의자 이거 뭐예요? 피디님 말로는 의자 두 마리 섞는 거 있다고 그랬었거든요. 아, 이거 안되겠다. 제가 lucky block을 하나 바로 열어보겠습니다. 거북이 긴급 수혈 들어갑니다. 자, 일단 이거 넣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거북이 만들어야 되니까 로스 거북이. 아, 정말 거북이가 나오면 안 되는데 거북이가 나왔네요. 자, 일단은 거북이 만들었습니다. 어? 뭐야 이거? 로스카라케리토스 이거 뭐야? 와, 이거 의자 세 개가 있는 것도 진짜 신기한데, 와, 이것도 진짜 신기한데, 여기 타코 admin 럭블, 로스 admin 럭블이네요. 자, 피디님, 우리 이거 핑퐁 조금만 할까요? 제가 바로 소환하겠습니다. 피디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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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말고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나온다 나온다 나와라. 핑퐁 핑퐁 바로 사주셈 피디님. 아니 그런데 음향이 아니라 거북이 두 마리 넣었는데 진짜 썩어졌네. 어? 음향쌤이 나왔습니다. 음향쌤이 입구에서 음향쌤이 한 마리가 걸어 나오네. 쌤이야 일로와. 쌤미니 스파이더니니. 아, 음향쌤이를 소환해준 거구나. 오. 오, 이번 주 뿌리는 거 심상치 않은데요 여러분. 시작했는데 그 피디님 계정 보면은 로스 admin 럭블이 세 개예요, 세 개. 잠깐만, 오늘 오늘 이거 딸기 코끼리의 행운 좀 받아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이제 행운 증가. 어, 봐봐요 여러분, 행운 증가했습니다. 지금 이거 두 개 붙었어요. 오, 레전드 레전드. 어? 꽉 찼나? 꽉 찼다 꽉 찼다. 이거 일단 넣자. 피디님, 우리 저 이거 꽉 찼습니다. 기지. 타코 let's go 오픈. 여기서 퀘사디아 안 나오면 그냥 바로 팔면 되거든요. 안돼 안돼 안돼, 놓칠 수 없다 놓칠 수 없다. 아, 얘네는 놓쳐도 되고. 오케이, 중요한 것들은 없어요. 일단 칠훈이 이거 팔아버려. 칠훈이 팔고, 오, 라쿠까라짜 음향으로. 아, 피디님이 긴급 정보를 주셨거든요. 이거는 픽스 해가지고 타코 들어온 거는 타코 들어온 건데, 아까 전에 여기서 빙글빙글 의자 뮤지컬이 있었잖아요. 시크릿 네 개로 뮤지컬을 하는데 거기 로스 의자가 나온대요. 자, 이것도 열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퀘사디아 바로 가자. 두구두구두구두구. 아, 잠깐만, 여기서 행운이 안 좋았다는 말은 어차피 칸 없어서 열어봐야 되거든요 여러분. lucky block admin 럭블 열겠습니다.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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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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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오오오오, 피디님 피디님 피디님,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로스 육십칠. <laughs> 이겼다 이겼다 여러분, 해냈습니다. 아, 새벽에 잠 못 자는데 이렇게 사람이 또 고장이 나네요. 역시 새벽 네 시에 달콤한 보상. 어, 새로운 조합법. 오케이 오케이. 트랄랄레로 두 마리에 티피토피 타코 두 마리가 들어가는 게 있다고? 스쿠알나나나. 아, 이거 새로 나온 거구나. 스쿠알나나. 아, 근데 티피토피 타코 다 버렸는데 <laughs> 가지고 있으면 너무 좀 그래가지고 일단 다 버렸거든요.
그럼 이거 구경해봅시다. 아까 로스 까르까르까르까르 꼬르꼬르 꼬르꼬르. 야, 이것도 귀엽네. 그렇고요. 어, 구경해야 되는데 또 나왔어. 자, 여러분 이거는 엄청난 럭블이 될 거고요. 지금부터 돌연변이 들어갑니다. 하나 들어갔고요. 오, 그리고 이번 주부터 노래가 안 나온다 했더니 그 <laughs> 영상 찍는 사람들을 위해서 좀 그런 게 생겼구나. 원래 여기서 푸르륵 푸르륵 파타핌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이게 나와야 되잖아요. 세 개가 붙어있는 럭블을 주었고요. 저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제 쪽의 거는 계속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는 길에 오면서 레이저 맞아줘. 레이저 레이저. 아, 레이저가 아직 여기까지 안 왔군요. 어, 까르케 까라 꾸루꾸루 꾸루꾸루다. 피디님 저거 한 마리만 킵해 주실 수 있나요? 여기서 뭐 나올까? 그리고 아! 그러면 여러분 이거 로스 티피토피 타코스 파는 게 낫겠죠? 얘를 팔아버리고 까르케 챙깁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리고 오늘 그 햄버거랑 얘기하려다 까먹었는데 햄버거 피자 뭐 그런 시크릿 나온다고 그 유출에 있었거든요? 오, 네 이거요 이거. 제, 저게 조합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깨뚜루 맛뚜루 이거 일부러 일 층에 놔뒀거든요. 딸기 코끼리랑 어떻게 조합을 <laughs> 절대 하면 안 되겠지만 그런 게 존재하지 않을까 싶어서 감자튀김을 어떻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잠깐 했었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골드 시크릿, 와! 골드 시크릿 lucky block에 두 개가 붙었네? 이거 조금만 핑퐁 해보실 피디님? 그리고 핑퐁 하면서 여러분 그 얘기 드릴 게 있는데 이번에 환생이 새로 업데이트 됐잖아요. 저는 그 트랙터가 이번 재료일 거라 생각하고 트랙터를 얻어놨거든요. 로스트랄랄렐리토스네? 웬일로 시크릿이 들어간대? 뭐야, 그리고 돈이 일 큐에이가 필요합니다. 어, 큐에이는 이미 모아놨죠? 어? 우와, 두 개 붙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돌연변이 네 개까지 붙었습니다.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뿌르륵 뿌르륵 빠따빔. 제발 제발 제발. 아, 안돼! <laughs> 아, 레이저가 못 먹게 막았습니다 여러분. 뭐가 또 나왔어요? 에스프레소 시뇨라? 아, 음향 에스프레소 시뇨라예요 여러분. 근데 일반 에스프레소 시뇨라랑 다른 게 크게 없다. 여러분 이거 에스프레소 시뇨라 계속 뿌리는 게 심상치 않거든요. 이것도 분명히 로스 시뇨라 아니면 뭐 그런 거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막 뿌리지 않거든요 여기서. 피디님 우리 이거 엽시다. 어차피 칸이 모자라기 때문에. 두구두구 로스 주압잡 로스 주압잡 로스 주압잡. 오, 로스 오르칼 너무 좋아. 아, 로스 퉁퉁도 여기서 나오는구나. 자, 과연 뭐가 나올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야, 피디님 제 행운 보셨죠? 로스 육십칠 뽑았음. 얘 가운데 팔죠? <laughs> 로스 퉁퉁도 우리 두 마리 있어서 팔아도 됩니다 피디님. 그리고 여기 여기 좌앞좌앞이 나왔습니다. 좌앞좌앞이. 여러분 그게 급한 게 아닙니다. 지금 로스 프리모스 이거 바로 넣겠습니다. 피디님 여기 모든 걸 걸어야 됩니다. 우리 이거 초강력 시크릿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제작 가자. 자, 피디님 바로 여기서 살 테니까 핑퐁 해주시면 됩니다. 음향. 아, 여러분 일단 다이아로 나왔거든요. 어어어, 저거 저거 번, 번개 왜 이래, 번개 왜 이래. 자, 일단 하나 붙었습니다. 마테오. 마테오 하나 붙어서 백오십오 됐어. 이거 쌤이 슬랩 튕길 때까지만 우리. <laughs> 와, 여러분 다이아 로스프리모스입니다. 타코는 바로바로 열어버릴게요. 퀘사디아 나오면 쓸 수도 있으니까. 두구두구두구 로스프리모스.
사주고 오케이, lucky block까지 딱 얻었습니다. 퀘사디아 떴어? Nice nice nice. 잠깐만, 그러면 피디님 제가 이거 빠르게 넣을게요. 자, 우와, 골드 퀘사디아. 뭐야, 나 나오는 행운 뭐야? 아, 로스 너무 마이 핫스팟이 없는데? 잠깐만, 제 핸드폰 다른 계정으로 들어와야 되거든요. 자, 여러분, 자, 지금 삼 층에 이거 있거든요. 와, 와 이거, 와 이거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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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자, 일단 이 엄청 오래 준비한 로스프리모스. 아니, 공간이 필요하대. 이거 뭔, 뭔 소리야 저게. 나 공간 있잖아. 아, 이제 brainrot을 들면 여러분 못 산다고 하시네요. 잠깐만, 그러면 서브 계획이라도 가자. 답은 칠린 칠리다. 들어왔습니다 피디님. 제발 수량 하나만 있어. 마지막 마지막 수량 수량. 와, 와 있어. 수량 있어요. 칠린 칠리 나왔습니다. 제발 제발 제발. 오, 칠린 칠리 나왔습니다. 아, 근데 <laughs> 일반으로 나왔거든요. 근데 이거 어떻게 만들어냈네요. 여러분, 이거는 이제 나눔을 할 칠린 칠리고요. 무슨 특수부대원처럼 마지막에 또 만들어냈네. 아, 진짜 믿을 수 없네요. 이거를 해내다니. 아, 만들자마자 매진됐대요. 피디님하고 핑퐁 조금만 하겠습니다. 칠린 칠리를 하나 더 만들 줄은 몰랐다. 이것도 한번 역대급으로 돌연변이 붙일 수 있지 않을까. 붙어줘 칠린 칠리야. 근데 얘한테는 왜 안 붙지? 어, 좋아 좋아 좋아. 일단 불탔습니다. 백오십 엠. 야, 역시 불타는 것부터 시작이지.
Boneca
자, 보네카 암발라보 사는 게 아닌데?
Urubini Flamenguini.
잠깐만, 칸이 아, 네.
Lepeio!
자, 여러분, 일단은 네, 백오십 엠의 칠린 칠리가 탄생했고요. 이거는 <laughs> 여러분들에게 또 이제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나눔을 할 예정이고요. 하시고 싶은 말 한마디씩만 적으시면 되고 알림 설정만 한 번씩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또 칸이 없어가지고요. 이거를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과연 깔루 깔루 바로 팔아버리고. 우와, 로스 오르칼이다. 잠깐만, 이거, 이거 일단은 이거는 팔겠습니다. 얘 싸구려. 와, 근데 오늘 역대급으로 뿌리긴 한다. 그쵸 여러분? 잠깐만요 여러분이 햄버거 시크릿 있죠? 이게 뭔데 위치가 여기 있지? 지금 와서 보니까 드래곤 왼쪽이라니? 와, 여러분 지금 진짜 이거는 말도 안 됩니다. 또 새로운 친구가 저렇게 나왔는데 저걸 또 얻는 친구가 또 있을 거잖아요. 진짜 <laughs> 너무 궁금하다. <laughs> 자, 여튼 여러분 이런 일들이 있었고요. 오늘은 이제 admin abuse 구경하러 왔는데 지각을 하긴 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이거 보시면은 얻은 거 음향쌤이 얻었고요. 와, 이거 육십칠짜리, 어, 이거 부끄부끄 표정이었네? 에스씨피 공구육인가? <laughs> 원래는 그리고 여러분 새로 나온 거 이거 있죠? 그 햄버거랑 감자튀김. 얘가 조합 시크릿인 줄 알고 왠지 깨뚜루 마뚜루 이거 들어갈 것 같았단 말이죠. 그런데 저것도 자연산 스폰인 것 같아요. 그리고 딸기 코끼리는 항상 든든하고 <laughs> 퉁퉁이 시리즈, 또 라스트랄라, 로스 오르카 이렇게 세 개 얻어줬죠. 더 얻었는데 몇 개 팔았습니다. 음향 에스프레소 시뇨라는 그냥 별 차이가 없다.
그리고 피디님 기지 가보겠습니다. 피디님 기지에 로스 가게 가라 꾸르 꾸르 꼬르 꼬르 끼리 끼리 꼬르 꼬르 까라 까라 끼리 끼리 꼬르 꾸스 이거를 두 마리 얻었습니다. 이거 의식을 하는 거라고 하는데 이거는 나중에 의자 네 개 생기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거북이 두 마리가 원 플러스 원 이벤트로 두 마리를 넣었는데 세 마리가 됩니다. 저희가 얻은 거는 골드 버전, 일반 버전 이렇게 얻었고, 어 그리고 피디님 우리 어 이거 한 번만 제가 들고 가서 열어볼게요. 오늘 저 살짝 신의 손이거든요. 쓰리, 투, 원. 오, 오 아직 못 여는구나. 그리고 저 lucky block 까는 거 기다리는 동안에, 아 그렇죠, 오늘 칠린 칠리 아쉽게도 돌연변이가 백오십이긴 한데요. 그래도 여러분 이거 한정판입니다. 얘가 만약에 칠린 칠리를 만약에 두 마리를 이용해서 로스 칠린 칠리를 만들 수 있다 그러면 로스 칠린 칠리 만들어진 걸 나눔할 거고요. 만약에 칠린 칠리가 조합법이 없다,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골드 럭블 여기에서 뭐가 나오든 상관없이 여러분들께 나눔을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 안 하셔서 저번에 그 지나갔거든요. <laughs> 여러분 이거 진짜 알림 설정 해놔야 됩니다. 이거 놓치면 저 그냥 넘겨요 이번에는. <laughs> 자 여러분, 근데 정말 놀라운 게 뭔지 아십니까? 제가 다른 부계정 거기서도 admin 이거 로스로 하나를 또 얻어놨다는 거.
Los Lucky Blocks.
브레인롯 훔치기 하루 종일 하다 보니까 손이 점점 빨라지네요. 자 이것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설마 로스 육십칠 한 번 더 뜨는 거 아니겠지? 는 로스 뚱뚱뚱 시터스. 자 여러분, 그러면 골드 시크릿 럭블 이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거 바로 열 거고요. 요것도 이번 영상에서 나눔입니다. 얘는 확정. 가봅시다. 두구두구두구두구. 뭐가 나왔을까요? 자 꽃잎이 날리는지 체크해야 됩니다. 뒷자리 수가 만? 오 일단 B거든요? B인데 이거 변기 파스타인데? 여러분 이거 변기 파스타인데요? 아, 저 처음 보는 돈 단위예요. 돈 먹어보겠습니다. 삼백 비 변기 파스타입니다. 변기 파스타. 아, 에속세콜라네요. 아, 속을만 했네. 사백팔십칠 엠짜리. 오, 여러분 어쨌든 이거 얘기는 했으니까 나눔은 나눔이거든요. 이거 진짜 나눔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와 잠깐만 피디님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진짜 신기합니다. 와 여러분 저 이거 다 끝나고 봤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진짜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이거 시크릿 럭블에 영 점 오 퍼센트짜리가 하나 추가됐습니다. 오 이거 영 점 오 퍼센트짜리가 떴대요. 피디님이랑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딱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의 힘으로 지금 lucky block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와 이거 거의 음향 시크릿 <laughs> 이거랑 확률 똑같은 거 아니에요? <laughs> 자 그래도 여러분 열기 전까지는 모르니까 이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원하게 열 거고요. 오늘 어차피 에속세콜라 얻었기 때문에 그렇게 큰 욕심은 없는데 운 좋은 날에 또 좋은 게 뜨기 마련이거든요. 꽃잎이 날리나요? 안 날립니다. 일단 빕니다. 아 근데 바닥에 이거 보면 파타스팟이죠. 어쨌든 상쾌한 시작 나쁘지 않아요. 좋죠. 파타스팟.
아, 만으로 끝난다. 이거 거북이. 바로 오픈이 아니라 세미를 한 세 번, 네 번, 열까 말까 세미야? 열까 말까? 자, 그리고 세미를 속였어. 오케이. 자, 이건 좋은 거 나온다. 자, 비단이 봤죠? 여러분, 비인 거. 아, 근데 파타스팟이다. 자, 이렇게 세미를 또 속여줍시다. 속여, 속여, 속이고, 속이고. 하지만 여기서 영 점 오 퍼센트! 이것도 좋은 거 뜰 것 같습니다. 이게 감이 있거든요. 만으로 안 끝나면, 아, 야. <laughs> 원 넘거든요? <laughs> 아, 열었어. 큰일 났다. 여러분, 이거는 돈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자, 꽃잎 체크 없습니다. 돈 먹어보고 삼 점 사팔 비? 엠 단위가 나온다는 거는 거북이라는, 우와, 그래도 다섯 개 중에 세 개가 일단 판타스팟이 나왔거든요. 자, 여러분, 그런데 역대급 소식을 하나 들었거든요. 영 점 오 퍼센트짜리를 뽑았다는 친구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친구분을 여기 한번 모셔보려고 왔습니다. 와, 여러분 들어오셨습니다. 그런데 의상이 심상치 않아요. 조르노 조바나 오시네요. 가슴에 하트자. <laughs> 잠깐만, 저거예요? 와, 이거 혹시 도감자 한 번만 가능할까요? 와, 우리 친구분 정말 감사합니다. 등 뒤에는 거북이 껍질이 달려있고요. 왼손은 손을 흔들고 있고 오른손에는 에석세콜라의 그 표지판 알죠? 그거하고 혀, 이거 에석세콜라 혀잖아요. 그거와 그거랑 파타스팟의 머리 이렇게 해서 얘가 사백삼십칠 엠을 봅니다. 다이아인데? 어, 레전드다 이거. 어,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엄청난 구경을 했네요. 우리 친구 덕분에. 우리 친구분 구경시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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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이는 이거 한 마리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아, 좋은 구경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우리 친구분 정말 얻자마자 바로 여-, 메일로 연락해주신 게 너무 감사해가지고 제가 이 또르뚜기니를 그냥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좋은 거 얻으면 바로 연락 와주시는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 이렇게 새로운 시크릿 로스 육십칠도 얻고 이것저것 얻고 완전 잔뜩 얻었거든요. 어둠의 어부지에서. 아, 오늘 왜 이렇게 이득이지? 정말 이런 날도 다 있군요. 새롭게 업데이트된 그런 재밌는 날이었는데요. 여러분들도 오늘 좋은 것들 잔뜩 얻으셨나요? 다들 잔뜩 얻으셨으면 좋겠네요. 환생이나 이런 거는 이제 시간 관계상 제가 다음번에 재밌게 또 촬영하기로 하고 구구밤을 또 촬영을 하러 가야 됩니다. 브레인롯은 여기까지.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들 구독, 좋아요, 하이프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그럼 오늘 브레인롯 훔치기는 여기서 끝. 오오오오오, 피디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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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잠, 보네카 암발라보 사는 게 아닌데? 잠깐만, 하니? 아, 네. 변기 파스타입니다. 변기 파스타. 아, 에석세콜라네요. 이게 감이 있거든요. 만으로 안 끝나면, 아, 야. <laughs> 어, 여러분 들어오셨습니다. 그런데 의상이 심상치 않아요. 조르노 조바나 오시네요. 가슴에 하트자. <laughs>